살롬. 오늘 토요일인데 매일 성경 말씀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다른 바깥에 사역이 있어가지고 해금강교회 가서 좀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를 같이 협력을 좀 했었고요. 오늘은 말씀 열왕기하 17장 1에서 12절 만연해진 죄와 악, 포로로 마친 역사. 제가 말씀을 이불로 바빠서 미리 영상을 많이 올려놨습니다. 네, 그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본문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왕, 마지막 왕 호세아의 통치와 그 왕국의 멸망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멸망됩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가 배울 점을 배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호세아 통치가 1에서 4절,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9년 동안 통치했습니다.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지만 그 전에 이스라엘 왕처럼 심하지 않았습니다. 호세아는 아수르 왕에게 조금 바쳤지만 애굽 왕소에게 사자를 보내어 아수르 왕에게 더 이상 조공을 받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아수르 왕은 이를 알게 되어 호세아를 잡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5절에서 6절 북이스라엘 멸망. 아수르 왕이 올라와 사마리아를 3년 동안 포위합니다. 호세아의 9년째 되는 날에 사마리아가 함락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수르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할라와 고산강과 하볼과 메디아 여러 성읍에 이주되었습니다. 7절에서 12절까지 이스라엘의 죄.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지만은 그들은 다른 신들과 경유하며 이방인들의 관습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고 우상을 섬기며 여호와께서 싫어하는 일들을 행하였습니다. 또 그들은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모든 경고와 명령을 무시하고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잠시 우리 개혁주의 입장에서 몇 가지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와 불순종으로 인해 멸망할 것을 오래전부터 예언자들을 통해 경고하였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멸망은 하나님 주권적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자, 두 번째, 인간의 타락과 죄성. 북이스라엘의 백성의 반복적인 우상 숭배와 불순종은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신들을 따랐던 겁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의 경고와 예언의 성취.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경고의 성취입니다. 하나님 끊임없이 경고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 말씀을 무시하였습니다. 교회의 교훈. 오늘날 교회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경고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 떠나 세속적이고 우상적인 삶을 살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적용주 하나 잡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 삶에서 죄가 계속해서 쌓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우리가 성도가 회개를 하게 되면은 우리의 원죄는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나 이 땅 위에서 우리가 살면서 끊임없이 죄를 짓습니다. 이런 죄를 계속해서 쌓이는 이 자범죄죠. 이 쌓이는 자범죄를 계속 쌓아두면은 하나님의 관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관계가 멀어지겠죠. 소홀해지겠고, 그리고 우리의 무감각한 이 죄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와 기쁨이 있겠습니까? 참으로 망실된 거죠. 예. 우리가 오늘 북이스라엘 멸망의 원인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끊임없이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말씀할 때 돌아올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북이스라엘 같이 인생에 멸망이 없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옵소서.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